조선시대 조선말 한말에는 영어를 엄청 잘했었는데 한국이 갑자기 영어를 못하는 나라가 된 게 일제 식민지 때 문법 교육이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못하게 됐는데 나라는 해방이 됐지만 영어 공부법은 해방이 안 된 거예요.
어,
그거를 깬 나라가 핀란드입니다. 핀란드도 영어를 잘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네.
90년대에 한국인이 영어를 못하는 진짜 이유라는 유명한 다큐가 있습니다.
음.
굉장히 심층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놨는데 핀란드가 90년대 초에 문법 교육하고 시험을 폐지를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 70%가 영어를 잘하는 나라로 바뀌었어요.
어,
한국도 제 생각에 문법하고 시험만 폐지하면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대충 영어의 오승종 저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충영어 오승종입니다. 영어를 한국은 너무 어렵게 해가지고 문법, 뭐 시험 이런 것 때문에 저는 막상 영어를 재밌게 했었는데 너무 사람들이 이제 어렵게 하고 하니까 그걸 좀 깨야겠다라는 생각에서 대충 영어라고 졌습니다. <laughs>
영어를 되게 좋아하셨나 봐요.
그래서
저자님의 좀 영어 히스토리도 좀 궁금해요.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네, 어떻게 좀 영어 히스토리가 되세요?
네네. 처음에는 중학교 때 너무 좋아해가지고 중2 때 그 영어 선생님한테 회화 교재를 하나 소개해달라고 그랬어요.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책만 하는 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English 900이라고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이 팔린 영어 책인데 테이프가 막 잔뜩 있는 교재였는데 그거를 샀는데 영어회화가 되진 않고 그때 생각지도 못한 부록이 달려왔어요. 동화책이 60권이 있었어요. 레벨 1, 레벨 2, 레벨 3 해가지고 그때 이제 아, 영어를 교과서만이 아니고 문법책만이 아니고 재미있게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처음 이제 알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어린 시절에 그 자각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입시나 이런 부담이 생기기 전에.
네.
근데 사실은 한국 영어의 가장 큰 맹점이자 한계는 10년을 공부해도 안 된다는 거. 이게 가장 큰 본질적인 한계인 것 같거든요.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왜인가요?
제가 책 표지에도 써놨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뭐 대충 영어다, 그 다음에 뭐 귀를 뚫어야 된다, 그거 말고 써놓은 게 이제 영어 해방을 3개 써놨는데, 문법 해방, 시험 해방, MP3 해방.
네.
그 중에 문법하고 시험 해방이 한국 영어의 문제인 것 같아요. 책에도 보면 조선시대, 조선말, 한말에는 영어를 엄청 잘했었는데 한국이 갑자기 영어를 못하는 나라가 된 게 일제 식민지 때 문법 교육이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못하게 됐는데 나라는 해방이 됐지만 영어 공부법은 해방이 안 된 거예요.
어,
그거를 깬 나라가 핀란드입니다. 핀란드도 영어를 잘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네.
한국인이 영어를 못하는 진짜 이유라는 유명한 다큐가 있습니다. 굉장히 심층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놨는데 거기서 핀란드 사례를 소개를 합니다. 핀란드가 90년대 초에 문법 교육하고 시험을 폐지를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 70%가 영어를 잘하는 나라로 바뀌었어요.
어.
핀란드는 영어 말하기 3위. 한국도 제 생각에 문법하고 시험만 폐지하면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문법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시험에 나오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자님은 이제 그걸 완전 또 반대로 제시를 하는 거잖아요.
네.
대충 영어라고. 읽어봤는데 너무너무 혁신적이더라고요. 저자님이 제시하는 대안적 약간 영어학습법인 것 같은데 이 대충 영어 학습법은 어떤 거예요?
예. 저는 이제 빅데이터로 좀 전에 말한 핀란드 사례나 나와 있는 것들을 이제 전문가들이 한 걸 연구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미드 프렌즈나 뭐 섹스 앤 시티나 그거를 빅데이터로 분석해 놓은 책이 있더라고요.
네.
봤더니 프렌즈나 섹스 앤 시티가 전체는 12,000단어, 15,000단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어휘량이죠. 대학교 간 사람들도 다 알기 힘든 그런 어휘량인데 80%는 350단어밖에 되지 않고 더 놀라운 건 50%는 50단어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영어의 반은 초딩 50단어의 반복이다. 그런 얘기를 가끔 제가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거는 선택과 집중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350단어를 듣거나 말하기를 못하는 상태에서 시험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입시라는 딱 시험에 이 레벨이 정해져 있으니까 나는 350단어를 못하는데 계속 하는 거예요, 그냥.
맞아요. 이제 사실은 이제 그 대사나 이런 거 보면 안 어려운 단어들 되게 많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안 들린다라는 게,
맞습니다. 그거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못 넘을 벽처럼 느껴지거든요. 넘을 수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영어를 너무 크레이지하게 좋아했기 때문에 영어 서클 회장을 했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등학교 때 하루에 3시간에서 한 6시간 정도는 소설책을 본 것 같아요. 그 결과 서울대 간 친구보다 제가 영어를 보는 속도가 한 2배 빠르더라고요.
오, 음, 음.
그렇게 영어를 좋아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북경의 외교관으로 근무했을 때 영어 업무를 했어요.
네.
그래서 원어민들하고 업무적으로 많이 만났는데 업무적으로 미팅하고 나중에 이제 결과 보고서 쓰고 그러는데 별 문제가 없었어요.
음,
근데 어느 날 이제 미팅 끝나고 식사하러 이제 저녁에 많이 가거든요. 그때 독일 친구들인가 그랬는데 이제 차 타고 이동하는데 둘이 앞에서 이야기하는데 둘이 하는 얘기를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어, 자, 그럴 때 있죠.
그러니까 회의할 때는 천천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
지들끼리는 빨리 하니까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영어 듣기에 가장 갈증을 느꼈고 그래서 아, 영어 듣기는 안 되는구나. CNN 듣기도 안 되고 토익 LC도 잘 안 되고 그런 벽이 있었어요. 열심히 하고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그래서 이제 고민하다가 영어 속청을 만나가지고 한 달 만에 이제 그걸 해결을 했죠.
한 달 만에요?
예.
어떻게요?
그 당시에 속청 영어라는 게 있었어요.
네.
2009년도였는데 기억하기에 45만 원이라는 작지 않은 돈을 주고 샀습니다.
음. 우와.
근데 샀더니 너무 허접한 거예요. 그냥 영어 회화인데 2배, 3배, 4배로 돼 있는 거예요. CD인데.
음.
그래서 야, 이걸 들으면 영어가 해결이 되나?
<laughs>
근데 뭐 45만 원 적지 않은 돈을 두고 샀고 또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샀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해봤죠. 제가 출근길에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그때 했는데 한 달쯤 됐는데 갑자기 안 들리던 속도의 영어들이 갑자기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어 뉴스가 막 아침에 들리고, 뉴스라는 게 다 처음 듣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게 들리고 너무 놀라서 사무실 가가지고 안 들리던 토익 LC를 들어봤더니 토익 LC도 깨끗하게 들리는 거예요.
어, 우와.
그때 속청의 이제 위력을 알게 됐습니다.
여전히 믿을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 영어 할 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
Dictation 막 이런 것도 하고 쉐도잉 이런 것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 훈련에도 사실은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긴 하거든요.
쉐도잉 많이 하죠. 맞습니다.
여전히 약간 의구심이 들긴 하는데 어때요?
그게 이제 원리는 뭐냐면요.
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드의 80%, 그 다음에 CNN 뉴스도 50%는 굉장히 쉬운 단어예요. 쉬운 단어가 안 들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속청 훈련으로 쉬운 단어가 들리게 된 거예요.
네.
미드의 80%가 350단어밖에 안 되니까 들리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저는 이제 뭐 독해는 자신 있었으니까 귀가 뚫리니까 눈으로 보는 것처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익 LC도 해결이 되고 CNN도 해결이 되고 그렇게 된 거죠.
네.
그래서 모르는 단어는 안 되죠. 그러니까 아는 건데 안 들렸던 거를 속청이 해결해 준 겁니다. 독해로는 되는데 그거를 빨리 들려주면 안 되는 거였잖아요.
와.
그걸 이제 해결이 된 거죠.
예전에는 진짜 그런 거 하기 얼마나 힘들었어요. 기계도 없고 요즘에 뭐 유튜브 프리미엄 보면 이 2배, 3배, 4배 다 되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왜 3배속, 4배속을 듣지?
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예 그냥 잘 인지가 안 될 정도로 빠른 속도인데 그거는 왜 3배속, 4배속을 듣는 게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속청이 일본에서 나왔는데 속청 책에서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네.
책에서는 2.8배 이상 하라고 나와 있어요. 2.8배면은 도저히 들을 수 없는 그런 단계거든요.
네.
언어 같은 경우는 좌뇌에 해당입니다. 좌뇌. 근데 3배 이상의 감당하기 힘든 속도를 들으면은 그때부터 우뇌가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돼 있어요.
네. 아,
뇌에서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네. 그러니까 특수장치가 갑자기 가동하기 시작하는데 그게 우뇌라고 해서 우뇌 공명이라는 용어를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3배속을 듣는 이유가 2배속을 잘 듣기 위해서 듣는 겁니다.
와,
왜냐면 처음에 그 제가 2009년에 했을 때 2배, 3배, 4배를 연달아 듣는 거였어요. 2배, 3배, 4배, 다시 2배. 그러면 처음에 2배는 빨랐는데 3배, 4배를 들은 다음에 다시 2배를 들을 때는 별로 빠르지 않게 느껴지는 거예요.
완전 느려요?
이 2배속인지 1배속인지 헷갈리는 단계에 옵니다. 불과 일주일, 2주일 연습하면 그렇게 됩니다.
진짜 놀라운 뇌의 능력을 느끼는 거네요.
예. 네.
이걸 해서 그걸 느끼는 순간 자기에 대한 신뢰도 진짜 높아질 것 같아요. 또 굉장히 신기했던 게 한국어 속청 영어 훈련하는데 또 도움이 된다.
네.
그것도 굉장히 신기한 얘기였거든요.
예, 저도 신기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많은 대충영어 회원들이 한국어 속청을 통해서 영어 귀를 뚫었지만 뚫은 사람도 이게 왜 뚫리지? <laughs> 이해가 잘 안 갔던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작년에 이제 계속 공부를 하면서 그 원리를 알게 됐어요. 미국에서 음소 훈련이라는 프로그램이 4,000개 이상 초등학교에서 채택을 한 학습법이에요. 음소라는 게 음의 최소 단위거든요. 그러니까 초성, 중성, 종성 이런 거를 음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면은 기역하고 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초성의 소리 길이가 한 0.02초밖에 안 되는 거예요. 가, 카, 까. 외국인들이 이게 힘들다고 그러거든요. 자, 차, 짜. 이때 뒤로 갈수록 자음의 길이가 짧아져요. 그래서 영어도 보통 0.02초에서 0.04초, 한 25분의 1초에서 50분의 1초밖에 안 되는데 이 자음의 소리를 구분하기가 힘든 거예요. 이를테면은 that idea, bad idea 이게 잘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음의 길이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0.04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는 그거를 컴퓨터 프로그램으로요, 초성을 두 배로 늘립니다. 0.04초를 0.08초로 늘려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5주 만에 1년에서 2년 공부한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논문에도 나왔고 타임지에도 소개됐고 뉴스위크도 표지로 소개될 정도로 유명한 학습법. 그걸 보는 순간 아, 방법은 반대지만 음소훈련은 늘리고 우리는 줄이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결과는 0.08초로 들리는 순간이 오는구나, 한글 속청을 하면은. 그러니까 0.04초가 훈련하면 0.05로 들리고 0.06으로 들리고 0.07로 들리고 0.08로 들리는 순간 두 배로 들리는 것 때문에 깨끗하게 들리는 날이 오는 거죠. 결국은 0.04초라는 짧은 시간이 선명하게 들리는 순간이 오는데 그게 한글 속청으로 그런 효과가 오는구나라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에 대한 부분이었다는 거죠.
와.
그래서 이제 한글 속청으로 영어가 들리는 이유가 청각의 문제고 짧은 영어 자음의 불분명한 그 소리를 선명하게 들을 수 있게 하는 예민한 청각을 갖게 되는 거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야, 진짜 언어가 다 연결돼 있네요. 이렇게 결국은 다 청각의 이슈로 다 연결돼 있는 거여서 뭔가 비밀을 찾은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 하루에 30분, 이게 너무나 급진적인 숫자라 생각하긴 하거든요. 와, 100일도 아니고 한 달이라니 안 된다고 따지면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제가 그 책 제목에다가 30이라고 써놨잖아요.
네.
30분씩 30일이면 되는데 사실은 주말 빼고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20일이면 사실은 됩니다.
네.
이걸 이제 뭐하고 비교하면 되냐면은요, 제가 두뇌 헬스라는 얘기를 합니다. 스쿼트하고 비슷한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3배, 4배, 5배까지 듣는 훈련을 하는데 처음부터 뇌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근육 운동으로 따지면 헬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헬스를 하루 10분씩 두세 번씩 하면은 일주일만 돼도 근육이 생깁니다. 스쿼트나 푸시업을 하루 10분씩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근육 생기는 게 느껴지죠.
네.
여기저기가 땡기기 시작하니까. 예, 그래서 두뇌에서는 우리는 잘 못 느끼지만 뇌에서는 굉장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안 나오는 게 이제 이상한 거죠.
어,
근데 우리가 평상시에는 이렇게 빠른 거를 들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는 건데 이제 빨리 들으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뇌에서는. 네, 네, 맞습니다.
강도 높은 훈련이라는 거네요, 그 자체가. 근데 이제 단순히 30분 딱 틀어놓고 듣는다고 뭐 하는 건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뭐 내용의 선정부터 뭐 듣는 태도, 뭐 들을 때 약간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떤 식으로 좀 이걸 해야 될까요?
예. 훈련법, 예, 예. 네. 맞습니다. 훈련법이 좀 있습니다.
음.
일단은 아까 제가 처음에 2009년에 속청을 처음 했을 때처럼 2배, 3배, 4배, 2배 이렇게 듣는 훈련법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처음 들었던 속청은 굉장히 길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짧게 만들었어요. 이게 심도 있게 짧게 하는 게 좋아가지고 2배속 길이가 1분밖에 안 됩니다. 3배속은 한 40초, 4배속은 30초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2, 3, 4, 5 듣는데 한 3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걸 이제 한 3세트 하면 10분 정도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10분 하고 5분 이상 쉬고 10분 하고 그런 식으로 하루 10분씩 3번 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거는 그냥 듣고만 있으면 되는 건가요?
듣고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자막이 있습니다. 한글 자막이. 얼마나 들리냐에 따라서 자막을 보고 하느냐 보고 하지 않고 하느냐를 이제 제가 알려주는 거죠. 헬스 코치하고 좀 비슷합니다. 코치가 이거 몇 회 하세요? 몇 세트 하고 잠깐 쉬세요? 뭐 물 한 잔 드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방법을 이제 알려주는 거죠.
이제까지 들었던 영어학습법 중에 가장 한국인이 가장 좋아할 만한. 그쵸.
네.
그런데 책에 쉐도잉도 있긴 하던데요?
쉐도잉이 있습니다.
어,
듣기가 이제 되고 나면 쉐도잉 훈련을 하죠.
그건 어떻게 하면 되나요?
한국어 속청을 하면서요, 한국어 쉐도잉 훈련도 합니다. 빠른 속도로 2배속을 듣는 거는 쉬운데 따라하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한글 쉐도잉을 2배속 훈련이 되면 영어 속청과 영어 쉐도잉 훈련을 합니다.
네. 이런 훈련을 그냥 유튜브나 이런 거 통해서도 해도 되는 건가요?
예, 예. 유튜브로 제가 일단은 속청 훈련법의 학습법 그런 거는 많이 올려놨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MP3 해방이라고 했던 것 때문에 MP3가 몸에 안 좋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웨이브 원음으로 만든 게 있어요. 그래서 웨이브 원음으로 그 파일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요.
유튜브로 하면은 또 거기서 음질이 안 좋아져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회원들한테 제가 웨이브 원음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전 잘 몰랐는데 MP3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건 어떤 얘기인가요?
네네. 제가 5년 전에 여수 특강을 갔는데 여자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속청이 이렇게 좋으면 애한테도 시켜도 됩니까? MP3가 안 좋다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
이게 뭔 얘기지? 그래서 대답을 못하고 더 공부를 해보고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고서 와서 이제 구글링을 해봤더니 MP3가 안 좋다는 거를 MBC 다큐멘터리에서 규명을 해놨더라고요. 생명의 소리 아날로그라는 다큐멘터리인데 MP3가 몸에 굉장히 안 좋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MP3라는 것은 만든 지가 한 30년 정도 된 기술인데 문제는 1초에 44,100개로 소리를 쪼갭니다.
그 쪼개가지고 합쳐서 다시 들려주는 과정에서 뇌에서 부자연스러운 소리가 들리니까 초당 44,100번이나 뇌에서 연산을 해야 돼. 이게 뭐지?
음.
수천 년 동안 못 듣던 소리가 갑자기 들리니까 뇌에서는 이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갑자기 어깨가 힘을 못 쓰는 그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아니 어떻게 1초도 안 들었는데 음악이 어깨가 갑자기 힘을 못 쓰지? 나중에 보니까 초당 44,100번의 부자연스러운 자극이 들어오니까 뇌가 이것을 해석하느라고 뇌하고 근육하고 매치를 못 지킨다는 거를 의사가 얘기를 해서 알게 됐어요.
우와.
초당 44,100번의 mp3 그 쪼갠 것을 합치는 과정에서 뇌에서 그것을 이상한 소리로 돼가지고 그거를 해석하는 걸 인지부하라고 하더라고요. 인지부하가 걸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 초당 44,100번의 인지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뇌에서 어깨 근육에다가 명령을 제대로 못 내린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책을 쓰면서 그러면 그럼 뭘 해야 되나 했더니 모든 음악은 처음에 만들 때 다 웨이브 파일로 만든대요. 근데 그거를 이제 너무 용량이 크니까 압축을 해서 이제 쓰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압축하지 않은 원음을 쓰면 되는구나 해가지고 그게 웨이브에서 이번에 어플이나 영상 교재에서 만들 때 다 웨이브 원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우와. 이런 웨이브 원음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 대충 영어 학습법을 이제 굉장히 좀 이렇게 분야별로 얘기했는데 전체 큰 로드맵을 한번 좀 그려주신다면 좀 어떻게 될까요?
구체적으로는 영어는 5단계 학습법이 있습니다. 1단계가 속청이고요. 2단계가 이제 따라하는 쉐도잉이고, 3단계가 낭독입니다. 보고 읽는 연습이고, 4단계부터 이제 좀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 4단계는 소리 영작이라고 하는데요. 한글로 된 지문을 보면서 영어 문장이 떠오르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5단계가 1분 스피치, 1분 동안 훈련했던 것을 응용해서 이제 말하는 훈련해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귀 뚫기는 한 달이면 되지만 말하기는 3배에서 5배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를 5단계로 쪼개놓은 겁니다.
네.
우리가 계단을 많이 보잖아요. 그렇게 높은 데도 있는데 이걸 그냥 이 정도만 돼도 올라가기 힘들죠. 근데 계단이 있으면 굉장히 쉽게 올라갑니다. 계단이 여기 있는데 두 계단이면 어렵겠죠. 근데 다섯 계단으로 놓으면 좀 쉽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속청하고 쉐도잉밖에 없었어요. 그러다가 낭독, 소리 영작, 1분 스피치라는 단계를 5단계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처음에는 귀만 뚫어주면 될 거로 생각했어요. 근데 입이 열려야죠.
음.
귀만 뚫리면 뭐합니까? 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럼 말하기도 좀 이 단계를 만들어가지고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야겠구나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5단계로 이렇게 훈련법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한국의 전체적인 영어 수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약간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었는데 넘을 수 없는 벽을 넘는 좋은 사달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약간 본질적으로 영어를 되게 좋아하고 재밌어 하는 게 되게 가장 그 본질인 것 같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좀 영어를 재밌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모국어 배울 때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 되는데요. 우리가 모국어 배울 때 동화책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영어하고 수학을 많이 비교하는데, 수학은 천재들이 만들어 놓은 학문입니다. 미분, 적분.
네, 네.
어려워요. 근데 영어는 우리가 이상하게 해서 그렇지 원래는 보통 사람도 하는 말이에요. 미국 바보도 영어는 잘하잖아요.
음,
천재가 만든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재미있게 접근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렇게 하는 거는 우리가 얼마든지 잘 알죠. 뭐 동화책 보고 처음엔 그림 많은 거 쉬운 거 이렇게 시작하는데 영어도 그렇게 하면 얼마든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거죠. 자기 수준에 맞는 것 중에 재미있는 걸 하면은 잘할 수 있거든요. 예전보다는 지금 재미있는 콘텐츠들이 얼마든지 있거든요. 귀만 뚫린다면.
좋습니다. 선생님 또 귀가 트였을 때 느낌 어떠셨어요?
너무 놀라웠습니다. 아침에 제가 이제 출근할 때 영어 뉴스를 늘 듣고 갔었거든요. 안 들리지만 듣고 싶으니까. 근데 그게 갑자기 들어오니까 폭포수가 갑자기 저한테 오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때 경험이라는 거는 참 믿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습니다.
그 쾌감을 진짜 모두가 한 번쯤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영어 해방이라고 얘기합니다. 새해에는 영어 해방하세요. <laughs>
좋습니다. 독자들에게 한 말씀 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새해에는 한글 속청으로 영어 해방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렇게 평생을 담은 솔루션을 이렇게 풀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네, 감사합니다.
한국인들의 영어 해방을 위해서 앞으로도 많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